여러분, 저 결절종이 더 심해졌어요. 보이세요? 여기 튀어나온 거 뼈. 이제 장갑을 두 개 끼고 여긴 아프니까. 이게 제일 맛있어. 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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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점. 열정어터 용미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쇼핑몰 사장의 브이로그를 한번 올려볼까 해요. 오늘은 이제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주문이 꽤 많이 들어왔거든요. 원래는 이제 금토일 합쳐서 막 요새는 이제 많이 포장하고 그 이후에는 뭐 한 세 개, 다섯 개 이렇게 나갔는데 오늘은 평일임에도 열 개 넘게 나와가지고 좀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요새는 저녁에 출근을 해서 미리 만들어놨는, 아, 그 포장을 해놨는데 어제는 제가 할머니 댁에 갔다 와가지고 오늘은 아침에 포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덟 시 삼십사 분이고 우선 지금 다 씻었고 이제 화장을 오늘은 좀 오랜만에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화장을 하고 그 산책을 갔다가 출근을 할 예정이랍니다. 그래서 오늘 제 계획은 아홉 시 반까지 출근을 하는 걸 목표로 두고, 그리고 이제 제가 봤을 때 오늘 기사님 올 때까지 다 못해서 남은 거는 이제 오후에 늦게까지라도 해서 기사님한테 갖다 드리는 게 최종 목표고, 그리고 파이프가 다 떨어져서 주문을 했는데 그게 다음 주에나 나온대요. 근데 지금 이미 똑 떨어진 게 생겨버려가지고, 근데 그게 요새 또 갑자기 주문이 늘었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한번 여쭤봤어요. 거기에 거래처에다가. 그랬더니 확인해보고 연락 준다고 하셔서 만약에 걔가 또 빨리 나오면 오늘 그것도 가지러 갈 거라서 오늘이야말로 쇼핑몰 사장으로서 좀 바쁜 하루가 아닐까 하는 생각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화장하고 올게요. 안녕. 화장이랄 게 없어요. 그냥 섀도우랑 입술만 좀 하고 이제 갑니다. 옷은 그냥 대충 일하기 편한 옷을 입고 있는데 이젠 나이가 들어서 내복을 안 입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냥 내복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오늘의 오오티디 이러고 출근을 할 예정이고 강아지 산책을 할, 하고 갈 거예요. 여러분, 저 결절종이 더 심해졌어요. 보이세요? 여기 튀어나온 거 뼈. 결절종이 더 심해져서 어쩔 수 없죠. 그래서 한동안 편지를 못 나가다가 오랜만에 편지를 어제 엄마한테 가서 다 썼어요. 오늘은 편지를 보냅니다. 아하, 산책 갔다가 출근하러 가볼게요. 여러분, 이제 출근을 합니다. 미르 산책을 다 했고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십 분이에요. 맨날 비밀보장 들으면서 일을 하는데 혹시 여기 땡땡이 계신가요? <laughs> 차에 지금 김이 서려가지고 이거를 좀 제거하고, 성에가 꼈다 해야 되나? 이걸 좀 제거를 하고 가볼게요. 여러분, 아홉 시 반 출근 시간 원하는 시간에 맞춰서 왔어요. 이제 장갑을 두 개 끼고 여긴 아프니까, 그리고 여기는 하나 끼고 유리를 가지고 와야 돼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아침 겸 점심.
아직 다 못했는데 일단 열 개 먼저 나가려고 합니다. 하, 여러분, 우선 열 개 먼저 포장해서 보냈고, 이제 그 제품을 일단 파이프를 일부분만 받으러 갑니다. 그래서 갔다가 다시 또 올 건데 지역이 달라서 왕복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이제 갑니다. 아, 힘들어. 자, 내비를 좀 힘들어요 오늘. 그래도 기쁩니다. 주문이 많이 들어와서. 근데 꼭 재료가 이렇게 떨어질 때 주문이 많이 들어오고, 하긴 주문이 많이 들어오니까 재료가 더 떨어지, 떨어지는 거겠죠? 그 와중에 환불건도 들어와가지고 환불 처리도 진행하고, 그리고 어, 주소를 찍어야지. 나도 이분처럼 직원도 많이 뽑고 하고 싶다. 지금 가는 곳이 삼십 분 걸리네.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이분은 되게 멋있어요. 부러워요. 직원도 많고 본인이 다 자르거나 뭐 이러지 않아도 되니까. 와, 얼굴이 쩔었어요. 오늘 하루 이러고 있어요. 아무튼 갔다 오겠습니다. 여러분, 받아왔어요. 이제 빨리 가서 또 일을 해보겠습니다.
네네네.
우리 엄마가 막둥이에 막둥이. 우리 아버지도 막둥이에 막둥이기 때문에 제가 엄청 어려.
어. 음.
여러분, 여섯 시 팔 분이에요. 이제 일이 끝났어요. 오늘은 아홉 시 반쯤 출근해서 여섯 시까지 일했으니까 진짜 하루 종일 일했네요. 근데 열네 개 포장했어요. 열네 개. 너무 힘들고 이제 집에 가서 밥을 먹어야죠. 오빠랑 저녁을 먹고 장을 보러 왔습니다.
열 시에 닫는데, 영미야.
알아. 지금은 아홉 시 몇 분이야? 빨리 핸드폰을 보여줘야 돼. 시계를. 아홉 시 십사 분입니다.
제로 아니야? 그럼 제로야, 영미야.
재료도 괜찮아. 이게 제일 맛있어. 넌 알콜. 히. 안 먹어봤는데?
오렌지 밀맥주네.
근데 오빠 술 안 먹는다며.
어, 안 먹어.
오빠 이것도 맛있겠다. 호가든 피치. 오빠는 뭐 먹을 거야?
나 안 먹는다니까?
아니, 논알콜 먹으라니까?
그럼 그거 줘. 논알콜.
아, 이거 내 거야. 그거 논알콜 아니잖아.
어. 이 점 오 퍼센트 맞아.
저기요, 운동한다고 술 안 드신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어, 맞아. 빼야지 그럼.
<laughs> 우리 장 보러 왔는데 맥주만 사다, 사고 가네. 이거야.
사놓고 맨날 어? 나 안 해주고 혼자 다 먹으면서.
그 오빠 자기 건 자기가 알아서 해 먹어야지. 어?
이거 사십 퍼센트야.
사십 퍼센트입니다. 이것만 사십 퍼센트야 지금.
그럼 오빠 그거 먹어.
너도 뭐 먹어?
나 이거 이십 퍼센트. 이 오빠 모짜렐라 샌드위치래.
사십 퍼센트 되면 파, 사.
어. 이제 근, 끝나는데? 사십.
물론 내, 내 거보다 거의 한 천 원 비싸지만 천 원이 넘게 비싸지.
알았어, 안 해. 과연 오빠 말대로 한 바퀴 돌고 왔을 때 안 돼 있기만 해봐.
오, 나만의 홈파티 팩 사십 퍼센트.
아니, 오빠 우리 계란 사야 돼. 일로 와.
이거 이거 봐.
어제나 오늘만 판매하는 계란. 이거 맨 위에 있는 거.
어디?
누가 다 사갔어. 오빠 한 판만 사, 두 판만 사. 일단 한 판 먹고 또 사지 뭐.
백 밀리리터당 삼십삼 칼로리.
쩐다.
이건 삼십 퍼센트 할인이나 싫어.
이제 할인 귀신이 됐네. 근데 우리 맥주값이 더 나올 것 같지 않아?
이거 진짜 싸. 또, 또 뭐 사?
샌드위치 내거 샌드위치를 보러 갑니다.
샌드위치 보러 가자. 맞, 왔는가? 왔는가? 샌드위치 왔는가?
과연
왔는가? 떠던 떠던
뜨든 뜨든 또 뭐?
떠던 떠던. 나 이거 먹고 싶어.
집에 닭가슴살 많아.
단백질 십오 그램, 백 그램당 십오 그램, 총 삼백 그램. 콜?
아니야.
오케이.
쓸데없는 거 사지 말자.
예.
오만 원도 안 나오겠는데 오늘?
그러니까 이거 상품권으로 안 사도 되겠는데?
역대급인데? 어.
어? 저거는 먹어도 된다. 솔직히 인정?
아니야 오빠 왜?
샌드위치 사천 원 맛있잖아.
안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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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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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응. 안 먹어. 자기는 클렌즈 주스 육천오백 원짜리 먹으면서 나는 샌드위치 사천 원짜리 먹는다고 뭐라. <gasps> 맞다.
어?
사과 사야 돼.
어.
사과, 사과, 사과.
깜빡할 뻔.
이제 장바구니를 들고 다녀야 돼.
바구니나 옛날에 많았는데 지금 없.
오빠 차에 놔야 된다니까. 오늘 내가 거래처에 문자를 보냈지, 아침에. 혹시 받으러 가도 되냐고.
어, 근데
근데 내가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었나 봐. 그래서 꿈을 꾼 거야, 아침에. 알람 울릴 때 있잖아. 그때 잠깐 설잠이 들었는데 꿈에서 내가 거래처에 연락해서 혹시 삼백짜리 파이프 백 개만 먼저 주실 순 없냐 이랬거든?
<laughs> 꿈에서?
어. 안 된대. 그래서 막, 아, 어떡하지? 어, 뭐야, 저기 왜 이렇게 기름값이 싸지?
천오백오 원?
어.
싼 거야?
아이씨, 나 어제 이십오 원에 넣었던 것 같은데? 십오 원인가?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일곱 시 반인가? 그때 문자 보냈어. 이른 아침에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혹시 삼백짜리 오십 개라도, 내가 꿈에서 백 개가 안 된다 했으니까 오십 개라고 얘기했어. 네, 그리고 꿈에서 내가 그러면 일 미터짜리라도 주면 제가 잘라서 쓰겠다. 일 미터짜리라도 달라 이랬거든.
네?
몰라. 그러고 나서 꿈에서 깬 것 같아. 아, 그래서 내가 꿈에서 내가 잘라야 되는 꿈이었던 것 같아. 오빠 포항 간다 해가지고 이거 사, 많이 샀는데.
뭐? 뭔데?
자일리톨 스톤.
아, 안 가네. 빠그라졌네.
괜찮아, 미르? 다 먹으면 리필하려고 이것도 샀어. 왜냐면 그래야 배송비가 무료야. 미르야, 이거 너 못 먹어.
상술에 당했네.
응, 너 못 먹는다니까, 미르야. 과연. 먹어봐.
뭐 사탕이라며?
응. 헐, 대박. 음. 오, 코가 화한데? 뜯은 거 오빠 거. 확실히 잠이 잘 안 들 것 같아요. 운전을 해봐야 알겠지만 토요일날 서울 가니까 서울 갈 때 또 먹어볼게요. 이제 체험단 사진 찍고 시간 남으면 책 쓰고 자려고 합니다. 오늘 쇼핑몰 사장의 오늘 쇼핑 미르 자식 오늘 제 브이로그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빨리 인사해줘, 오빠.